자, 50번 문제 봐봅시다. 자, 일단은 이거 P 또는 not Q가 이제 R이 되게 하는 명제가 참이 되게 하는 이제 진리집합 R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게 참이 되려면요, 진리집합 구조가 P 합집합 Q의 여집합, 얘가 R의 부분집합이 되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제 여기에서 그 Q의 여집합의 진리집합, 그러니까 not Q. 자, not Q는 3배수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Q의 여집합은 3배수 369가 될 거고요. 일단 전체 집합이 10 이하 자연수예요. 그러니까 10 이하에서 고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진리집합 P는 소수입니다. 소수는 2, 3, 5, 그 다음에 7 이렇게 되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합집합을 해보죠. 그러면 P 합 Q 여 얘를 해보면 2랑 3이랑 그 다음에 5랑 6이랑 7이랑 9 이렇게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엔 이 집합 R이라는 거는요, 이 6개의 원소는 무조건 다 들어가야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원소는 굳이 있든 말든 상관이 없는 상황이죠. 근데 나머지 원소가 몇 개냐면 4개잖아요. 그러니까 이 4개의 원소를 이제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, 경우의 수로 따지면 있거나 말거나 그 경우의 수 두 가지가 총 4번 결정하면 됩니다. 그래서 2를 4번 곱한 거, 즉 16개가 집합 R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 답은 16이 되게 되는 거죠.